계속.
<laughs>
<laughs>
이제 진정한 공허의 가르침을 내려드리죠.
아니, 지금 끊는 거면 자주 까먹어가지고.
아까 루트 그대로 갈게요.
아, 오케이.
네.
네.
아이, 이거 한번 해보자.
깜짝이야, 또.
제가 쭉쭉쭉쭉 들어봐요. 저 단산까지 가게.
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해.
될 것 같아요. 아프지가 않아갖고 얘네가.
아, 잠깐, 돌진을 씨발 나한테만 쓰는데?
알 조심.
아,
알 조심.
어 아.
왜?
말하자마자 걸려버렸어. 죄송해요. 해제 보고 들어갈게요.
감사. 어, 어, 억울해.
오.
아.
아 근데 이게 좀 위험하긴 하네요 여기. 어.
이게 더 억울한 거는 이걸 생각을 이렇게 달린다고 진짜 아무 짓도 안 하고 1초만 달리는
안돼 죽지 마. 차라리 그거 쓰고 달리는 게 나을걸요? 그 맨 위에서 그 뭐야 그
터신?
아 저속낙하?
예 저속 낙하 쓰고. 저도 날개 피고 내려오는 거라.
<laughs>
이거 어그로 공포 차단 봐주세요. 아, 저
네.
네.
차단 빠졌어.
보이나요?
어때요? 아까 그냥 안전하게 저게 한 단상이 낫겠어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이게 낫겠어요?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저도 이게 지금
네.
일단 4분
네. 이러면 콜기를 한 무리에서 더 탈 수 있으니까.
와 이거 못 막겠는데?
저거만
내가 먹을게.
어,
내가 다 먹었어.
멋있어.
저걸 드셨어요?
잡고
오. 아 여기 있구나.
잡고
아.
예.
앞에 잡고 해요. 앞에 잡고.
네.
아, 죄송.
어글
아, 죄송, 죄송.
아. 해제.
뭐 들어가?
네. 어 이거 죄송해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저 풀링 해온 거 맞아요. 내가 손이 안다, 저기가.
음. 해제 쿨이에요.
어글.
네 제가 볼게요.
죽지 말고 아마 좀 시간 단축한다는 개념으로 가보시죠.
네.
<clears throat> 터지고.
아 이거 지금? 아니 아닌가?
네, 들고 오셔도 될 것 같은데.
예 네.
다 터져요, 이제 이거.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들고 오세요.
카운터 바로 끊으실 거죠?
네. 저 터지고, 터지고, 오는 거 보고.
구슬이나 먹어야겠다.
오셨죠?
네. 박을게요.
이게 맞네?
아, 맞네.
<coughs> 바로 쓴다는 것보다는 한 5초 후에?
예, 좀 보고 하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얘 기절 안 먹어요?
이거 먹은 거예요.
아, 그죠?
네, 먹고 나서 쓴 거예요. 이거 처음에 이거 하면은 저는 이거 뒤를 몰지 말고 기다렸다가 뒤를 몰지 말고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기.
기다렸다가 해야
대기, 대기.
아, 이게 훨씬 낫네 진짜.
대기, 대기.
냄새 그냥 안 붙여요?
네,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한번에. 오세요.
홀리 몰리.
해제.
추천 한 번만 부탁드려요.
보이나요?
네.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듀얼레조님, 포지션 여기 뒤에, 님도 엉덩이 잡아주셔야 돼. 일어나지 마세요. 바닥 있어요, 바닥 있어요.
우와.
이거 그냥 잡으시는 동안 저는 그냥 입구에서 뛰어올게요. 이게 낫겠다.
예, 예.
예.
자생이 돼서.
지금 거의 다 잡혔어요. 피고 그냥 거의 다 잡혔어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한데.
하시죠.
터지네요.
아씨, 바닥에 밟혔었나봐요.
도망쳐.
갑자기 비가 쭉 나와서 깜짝 놀랐네.
내가 힐해.
차단이 안 돼가지고. <clears throat> 어우, 죄송합니다. 씨.
어미가 여기네요.
갈게요.
첩.
사슴님 40 스택이야. 간다.
좀 이번에 할 때는 좀 플링 좀 하드하게 좀 몰아볼게요. 충분히 다 짜고. 벽보 깔아놨어. <clears throat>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돌.
어디로 갈까? 여기.
아유, 잘못 올렸다. 아니구나.
또 깔아놨어. 자생할게요.
와류 있어요.
바로 앞에.
와, 저 돌. 씨.
이것도 운이더라고요. 저 나오는 것도. 바로 옆에 떨어질 때도 있고 멀리 나올 때도 있고. 격파 깔게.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밀어, 용이 밀 준비하면 될 듯?
네.
오케이. 어우, 저 구슬.
어, 왕이 잘.
다음 거 무시하자.
네.
네. 어우, 가까운데 근데? <laughs>
푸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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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셔.
그냥 나 이런 방법.
그냥 냄새 밀어, 냄새 밀어. 네. 파업할 때 동안 죽을 거예요.
좋았어. 훨씬 빠르네.
저 어린 키고 들어갈게요.
쿨기 다 있어요.
<clears throat> 저희가 좀 세게 볼게요. 여기 안에까지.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오.
방부탑 제가 아까 마냥?
네. 그러면 제가 멀리 있는 마법사 볼게요.
네. 아, 저 로모 가고.
괜찮아요. 뭐 들어가요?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돌.
기절.
마법사 잡히면 이동할게요. 마법사 잡히면.
네.
아, 그리고 그 시체 이거 하나 더 있다 하지 않았어요? 어디?
저 앞에. 좀 더 앞에요.
로모, 그것도 좀 천천히 들고 안에 들어갔어도 될 것 같은데?
예. 아니면 이거를 웨이 네, 웨이른을 써도 될 것 같긴.
로모 풍뎅이한테 써도 되고. 응. 야, 저쪽 안으로. 아, 시체 저기 있네. 하긴. 세미 생존기 올렸어요? 로모 오면 저거 혼란 좀.
띄워요.
아, 붙여요.
네.
먹어 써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네.
뭐 하나 더 있어요, 또.
응. 네, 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이나요?
아프지가 않아서 얘들은.
많지 않아.
어둠의 힘을 불러내.
네. 바로 감아주면 되겠다?
하나의 돌.
오케이.
혈투사 10초.
거미 한 마리 잡히면 10중이니까 붙일게요.
부엌 들어가요?
네. 아, 이거 어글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일단
아유, 아,
이거 근데 이거 저기 그 전부
고대인도 올릴게.
어.
괜찮을라나?
생존기 하나 치네.
아니, 아니, 일어나기 좀 그런데.
안 일어나셔도 돼요. 이거
예,
예.
잡으면 돼.
예. 안 일어날게요.
<clears throat>
전부는 일단
어차피 쫄 잡을 거 다 잡아서.
보이나요?
<laughs> 이거 이렇게 아픈 거였구만.
어둠의 힘을 불러내.
아, 이게, 아, 이거 저거.
적출의 일격. 아.
예, 저게 갑자기 오면서 써버리네, 저기 원거리에서.
아, 힐어글로 쓰는 건가?
예, 히로그, 예.
아,
아.
히로그 했어요. 그 소시,
아니, 다음에는, 예, 다음에 제가 저 죽순 2개 땡겨볼게요.
예.
뿌려서. 위행 걸어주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데리고 들어가도 됐지?
저렇게 미친 캐릭터가 여기 있으니.
저 어디가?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아, 잠깐만. 맞을 뻔했다.
요 고블린 없었으면 갔네.
그러니까, 저 이걸 되면 이건 진짜 이거 고생을 안 했을 것 같아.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돌.
대상이 없습니다.
블러드가 더 늦게 오는데요?
<laughs>
뭐, 오히려 좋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좋은 증상이야. 그만큼 시간 단축이 됐다는 거니까.
까비.
어, 평타, 평타, 이거 중간에 잠깐 또 올 수도 있어요.
온다 생각하고 해야 될 것 같은데.
타이밍.
와, 이거 뭐야.
밖으로 유도하겠어.
아, 나 삼중.
보이나요?
끝나니까 이제.
다행이다.
아, 저거 제가 못 써야 되네.
죽을 뻔했다. 죽을 뻔.
대충.
공이
뭐야, 왜 반대로 뛰어 저거?
아니, 제가 그 방향에 있었어.
아.
저거.
아.
아이고, 떨어지게
우와.
이번에 위험하다.
이번에도
보이나요?
마지막 한 번 더.
자, 밖에 오는 거 먹을게요. 아, 죄송합니다.
자리가 부족한 건 아니어가지고.
다 먹었어.
와, 멋있어. <laughs>
누가 자꾸 쫓아요.
잡아줘.
블러드를 내가 막내매 꼭 풀어야 되나?
막내 빨리 잡으면 좋죠.
어, 어차피 한 번밖에 못 쓰긴 하죠, 근데.
그게 낫나?
예, 이러나 저러나 어차피.
예. 여기 시체.
타이밍.
에.
용.
아, 바로 얘 묶어주면 될 듯?
뭐야.
한때 우리 종족은
저 생존기
예,
검은 제국의 지도 아래
없어요.
고, 예, 들어갔어.
번영을 누렸다.
나 이거
네페레스 여왕은 그 영광을 되찾기를 거부했지.
아우.
더 이상은 아니다.
3상 2분 남았음.
안타르크님과 검은 피가 아즈카
아.
내가 끊어줬어.
대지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다.
인상이 빡세긴 하구나.
뭐 없어요, 선생님?
어, 버틸 수 있습니다.
한창, 예, 한창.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돌.
이러고 글로벌에 가라고?
뭔 소리?
끔찍해.
일단 맞아.
이거 왜 쫄이 돌아서 올까?
못 넘어오는 것 같은데. <laughs>
어글 조심.
어 뭐야.
꼭 20초.
뭐 얼굴이 왜 이러지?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돌.
앞에 갈게요.
제가 무징, 술사 무징.
제가 해골.
마저 한번 볼게요.
좀 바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어 뒤에 구슬이 8 개나 뭉쳐 있었어.
탱커님 부엌 있어요? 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2 상밖에 안 되겠네.
진짜 밖에는.
함상하려면 아까 거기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퍼센트, 퍼센트.
우리 1렘 잡고 오는 길
퍼센트 뭐가 지금 빠진 것 같아요. 뭐 빠진 것
어
어?
같다.
뭐야.
일단 잡고 예.
잡고 이거 한 마리 땡기죠. 네.
네.
예.
뭐가 빠졌지? 뭐 이거 저 정도는 거미인데? 거미 같은 건데?
그런 것 같아요.
음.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이럽니다.
자, 이거?
이거 계란 되는 계란.
들어갑니다. 원래 위에서.
네.
나 이거 저 자해자 할게요. 바닥 때문에.
이거는 힐업이에요.
자, 이제 한번 할게요, 그냥.
힐업. 힐업이에요. 여정님 쪽에 아마 좀 테러가 길게 갈 수도 있어요. 이번 거 생존기 올려주세요.
넵.
거의.
와류.
끝나고 받아.
얍.
오, 씨발. 갓 고블린.
<laughs>
갓 고블린. 힐업.
아, 쫄 하면 1분, 2분 38, 2, 35초 남았는데, 아까 45초. 2분 단축.
힐업.
저 해제할게요.
지금 해제. 이거 밑에 거 위에 거 바로 가시죠. <laughs>
아, 이거 여기로요?
네. 아, 잠깐만.
작은 거 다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작은 거.
네. 이거 점사. 작은 거 6.2네.
두 마리 딱.
네.
아, 방을 치면 이거.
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끝날 때. 이거만 아니었으면 2분 단축이네요.
보이나요?
아,
1점 먹었다, 1점.
<laughs> 몰랐대.
1점이다.
어둠의 힘을 불러내.
가정.